자, 제십 경기 홍청군 경기 나이, 어, 검정 나이 일곱 살, 아, 죄송합니다. 주특기 뿔거리를 하고 있고요. 뿔 모양은 비녀형 옥불을 갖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청, 아니, 홍청군, 아, 죄송합니다. 자, 이에 대응하는 소청 흑장미, 검정 나이 여덟 살, 주특기 뿔, 밀치기를 하고요. 뿔 모양은 옥불을 갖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 한가운데로 들어오고 있는 흑장미와 천군. 자, 경기장 시작 전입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천군과 흑장미. 자, 일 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밀어붙이는, 아, 뿔치기, 흑장미. 뿔치기를 해봤던 흑장미. 자, 밀치기, 천군. 천군과 흑장미 한가운데 들어가, 아, 뿔치기 원, 투 날리는 흑장미. 자, 경기장 한가운데로 돌아왔습니다. 아, 물러서는 천군, 천군, 아하, 천군, 흑장미와 천군. 자, 경기장 소주인인지 시끌, 아, 천군이 물렸습니다. 뿔치기에 데미지 한 방 입었는 것 같습니다. 자, 흑장미와 천군, 긴장감이 흐릅니다. 일곱 살과 여덟. 자, 밀치기, 천군, 천군, 밀치기. 자, 승률이 타이트합니다. 천군이 육십 퍼센트고 흑장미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아, 자, 다가서는 천군, 다가서는 천군. 자, 들어봅니다. 자, 천군 밀치기 합니다. 천군. 자, 뿔치기 원투 날리는 흑장미. 자, 밀치기 천군, 천군 밀어봅니다. 아, 타이트합니다. 아, 긴장감이 많이 흐릅니다. 이번 경기 제십 경기, 열 경기, 열 번째 경기. 자, 밀치기하는 천군 밀어봅니다. 방향을 틀면서. 아, 긴장감이 많이 흐릅니다. 자, 떨어졌습니다.
자, 방향을 트는 청군. 아, 뿔치기 계속 날리는 흑장미. 흑장미가 밀치기인데 뿔치기를 많이 합니다. 자, 떨어졌습니다. 자, 또, 아, 뿔치기 툭툭. 자, 밀치기. 밀치기 하는 청군. 야, 거리를 두니까 뿔치기로 대응합니다. 흑장미가. 자, 이동우 조교사 열심히 합니다. 이동우 조교사. 자, 청군. 청군이, 자, 아, 청군도 뿔치기. 거리를 둡니다. 뿔치기 하는 흑장미. 아, 긴장됩니다. 어, 뿔치기, 뿔, 원투, 흑장미. 자, 밀치기 하는 흑, 청군. 청군. 아, 청군이 머리가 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지니까 뿔치기 합니다. 아, 뿔치기로 날립니다. 흑장미가 머리가 떨어지니까. 자, 공간이 비니 있습니다. 공간이 주니까 뿔치기로 대응합니다. 흑장미가.
서울서 왔다. 얼마나 되나? 청구라 머리 딱 대라.
자, 청군 밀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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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군! 자, 밀치기로 밀어봤던 청군. 자, 방향을 트는 청군, 밀어보는 청군. 자, 일 라운드 일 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다 돼갑니다. 일 라운드. 자, 일 라운드 넘어서면 흑장미는 뒤로 갈 것 같습니다. 자, 일 라운드. 어디 갔다 왔습니까?
화장실 갔다 왔어요.
예.
원래 걸릴까봐.
<laughs> 일 라운드 넘어서면 뒤로 갈 것 같습니다. 라운드가. 자, 일 라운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생각 외로 청군이 선전을 벌치고 있습니다. 청군 밀치기. 자, 방향을 틉니다. 자, 가자입니다. 자, 아무래도 소주인 같습니다. 소주인.
아니요, 소주는 아니고 춘천 사람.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일 라운드 시간 다 되었습니다.
자, 이 라운드 접어들었습니다. 자, 청군 밀치기 다가섭니다. 아, 거리를 두면 흑장미가 뿔치로 대응합니다.
흑장미가 밀치기.
뿔치기, 밀치기입니다. 흑장미 밀치기인데 불구하고 뿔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청군 밀치기. 자, 청군.
정군은 불거리네.
자, 밀치기, 밀치기, 흑장미. 어, 청군, 흑장미, 밀치기 주고받습니다. 밀치기와 뿔거리입니다. 뿔거리. 청군은 뿔거리, 흑장미는 밀치기입니다. 자, 다가서는 흑장미, 다가서는 흑장미. 아, 열기가 뜨겁습니다. 응원 소리가 대단합니다. 자, 방해할 때는 청군.
다음에 여보.
자, 또 거리를 둡니다. 거리를 두면 뿔치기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청군이. 자, 흑장미. 자, 청군이 여유가 많은 것 같습니다. 살랑살랑거립니다.
뭐?
야, 청군, 흑장미.
야, 이제 방금 삼 라운드 가야 삼 라운드.
자, 밀치기하는 청군.
발 마음에
청군. 자, 밀치기 청군.
정군이 풀거리인데 원래 주주들이 풀거리인데 도로 밀치기를 한다.
뿔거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전만은 밀치기인데 풀치기하고
뿔치기하고. 이게 뭐 정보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다가서는 흑장미. 자, 방해할 테는 청군. 방해할 테는 청군. 자, 청군 밀치기, 밀치기, 청군. 청군, 청군 밀치기. 야, 응원 소리가 대단합니다. 야, 자, 예측 불허인 것 같습니다. 자, 떨어졌다 다시 밀치기로 돌아서는 청군. 이번에는 흑장미 밀치기.
떨어졌다가 붙이다가
자, 경기장 한가운데로 돌아왔습니다.
빈틈을 잘 노리는 거야.
자, 뿔치기. 아, 흑장미 뿔치기 대단히 잘합니다.
원래 밀치기인데 어떻게 풀치기를 하냐.
이번에. 자, 흑장미가 뿔치기로 계속 공격하고 있습니다.
일단 망해라 이제.
청구라, 니 백발 딱 대라, 백발에.
자, 이 라운드 후반에 접어들었습니다. 밀치기 하는 청군. 자, 밀치기 청군. 어, 흑장미, 흑장미, 흑장미! 흑장미 이 라운드 팔 분 십사 초, 이 라운드 팔 분 십사 초에 끝났습니다. 흑장미 승리로 끝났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섯 시 반.
자, 십일 경기 홍상옥 주특기 밀치기 하고요. 뿔 모양은 옥불을 갖고 있습니다. 금년 나이 다섯 살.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홍상옥. 경기장 한가운데로 돌아오고 있는 홍상옥과 청늑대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붙었습니다. 상옥과 늑대. 자, 자, 어우, 늑대가 많이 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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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자, 방향 트는 상옥. 아, 늑대가 많이 칩니다. 자, 밀어붙이는 늑대. 늑대.
야, 이봐, 늑대야.
야, 늑대가 급합니다. 자,
똥끼리 저거 지랄 같던가.
늑대 밀어붙입니다. 계속 칩니다. 늑대가.
잘하네, 늑대가요.
야, 생각외로 늑대가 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뿔거리, 뿔거리.
나가래, 상호고, 상호고, 어제 지가 그,
자, 홍상옥 방어를 계속했습니다. 자, 홍상옥 밀치기. 자, 밀치기. <laughs> 자, 밀어봅니다. 힘겨루기, 힘겨루기.
일본 동안, 일본 동안은 얼마나 싸운다.
아, 자, 힘겨루기 하고 있습니다.
설치는 바로 상황이 공격 망한다.
초반에 와라락 설치는 바람에 뭐. 자, 늑대 밀치기. 자, 방어는 상옥, 홍상옥. 어, 생각외로 청 늑대가 초반에 너무 물어붙였습니다. 자, 자세를 낮춰서, 야, 상옥이가 방어를 잘합니다.
아이고, 안 맞아로 뭐 늑대 뿌리 않는다요. 아, 저, 저 상욱이가.
자세를 낮춰서. 자, 머리를 맞대서, 어, 뿔치기 날리는 늑대.
어? 야, 상호가 머리 딱 대라.
자, 일 라운드 이 분 접어들었습니다. 자, 늑대가 분주하게 머리를 흔들어 봅니다. 자, 어허, 늑대 뿔치기 계속합니다.
자, 생각외로 늑대가 뿔치를 잘합니다.
어. 얘도 상이 꼼짝을 안 하는데 늑대 때문에.
야,
야, 지킨다. 늑대 지킨.
어, 뿔치기 툭 날리는 늑대. 자, 일 라운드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자, 생각외로, 어하, 늑대가, 자, 상옥 머리 숙이면서 우직하게, 자, 다가서는 늑대, 늑대. 자, 뿔치기 계속 날리는 늑대.
야, 오늘 늑대가 와저라노.
난 그거 나왔나?
그 늑대가 이제 와저라노. <laughs>
자, 늑대가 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 후반전 접어들었습니다.
사고가 이제 이 분 못 나오대, 얼마. 아재, 임마. 라면 하나 깨 먹으러 이게 뿌라.
자, 일 라운드 후반전입니다. 시끄럽지? 아까 앉아있어요. <laughs> 목소리가.
야, 야, 공격 잘하네. 목소리도 목소리 막 춤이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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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사고가 대구바로 가서 밀어뿌라.
<laughs> 자, 밀치기 상옥. 시간에 일 라운드 시간에 일 분 남았습니다.
이러 넘어가겠네요.
아하, 자는 일 라운드 외에는 패입니다, 패. 일 라운드 넘어서면 상욱이가 질 것 같습니다. 어허, 물러섰습니다. 자, 자, 일 라운드, 일 라운드 사 분 십삼 초에 홍상욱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일 라운드 사 분 십오 초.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십이 경기 홍억센, 금년 나이 열두 살, 주특기 뿔치기를 하고요. 뿔 모양은 비어뿔을 갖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홍억센. 자, 이에 대응하는 소 청 멋쟁이, 금년 나이 열두 살, 주특기 목감아 돌리기를 하고요. 뿔 모양은 비녀형 옥불을 갖고 있습니다. 금년 나이 열두 살. 자, 경기장 한가운데로 들어오고 있는 억센과 멋쟁이.
시험도 기사도
자, 둘 다 금년 나이 열두 살 같습니다. 자, 성률도 비슷합니다. 자, 경기장 시작되었습니다. 멋쟁이와 억센. 자, 목감아 돌리기냐, 뿔치기냐. 자, 억센. 자, 밀치기 하는 멋쟁이. 멋쟁이. 자, 뿔치기 억센. 뿔치기 허공에 날립니다. 야, 뿔치기 억센. 자, 뿔그리. 멋쟁이 뿔그리였습니다. 자, 그는 뭐 불을 발라갔습니다.
아, 씨름 선수 삿바 잡을 때 문지부에 일나듯이. <laughs> 자, 멋쟁이냐, 억션이냐. 자, 뿔거리와 못 가면 돌리자. 오, 뿔치기, 억션! 억션! 아하, 돌았습니다. 억션! 뿔치기. 자, 이에 대응하는 소, 멋쟁이, 못 가면 돌리기입니다. 주특기. 자, 오, 멋쟁이 방어 잘합니다. 아직까지 멋쟁이 방어 잘합니다. 자, 뿔거리 한 상태입니다. 뿔거리. 자, 멋쟁이가 틈을 안 줍니다. 뿔치기 할 틈을 안 줘요. 자, 바짝 붙어 있습니다. 바짝 붙어 있습니다.
그를 잡는다 그 인식은.
자, 멋쟁이와 억신, 뿔치, 억션. 자, 순간 위기를 모면한 멋쟁이. 멋쟁이가 틈을 안 줍니다. 자, 난리입니다. 경기장 난리라요.
나를 봤으면 뭐지 이해가 어쩌고 때린다.
아, 멋쟁이. 자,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서로 눈치 보고 있습니다. 멋쟁이와 억션. 자, 이렇다 할 공격이 없습니다. 자, 뿔치기! 뿔치기 날리는 억션. 억션. 자, 멋쟁이, 멋쟁이 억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일 라운드 이 분 십팔 초. 일 라운드 이 분 십팔 초. 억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